안녕하세요. 잠만TV의 잠만입니다. 오늘 먹어볼 음식은 특이한 초코파이 돈가스입니다. 개봉해보겠습니다.
Makes you wonder.
자, 보시다시피 자, 초코파이 돈가스고요. 일반 돈가스처럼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샐러드, 밥, 국, 김치, 소스입니다. 일반 돈가스와 비슷하게 보이긴 한데요. 내용물은 초콜릿이랑 그런 게 있는 것 같은데, 한번 먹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확실히 초콜릿 맛이 확 나고요. 고기가 들어있긴 있는데 단맛이 확 올라옵니다. 초콜릿을 먹는 느낌이라 해야 될까요? 자, 이번엔 소스에 찍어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단맛, 원래 단 돈가스에 소스까지 다니까 확 단맛이 너무 강해지네요. 이번엔 밥하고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소스에 찍어서 밥에 올려. 무슨 맛이냐면요, 밥에 초콜릿을 찍어서 먹는 느낌이라 해야 할까요? 소스도 달고 고기 이것도 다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초콜릿 밥을 묻혀서 먹는다는 느낌? 와, 물리네요. 순간순간 물리네요. 재밌게 보셨으면.